여러분, 그동안 주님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모든 분들이 화평한 가운데 주님 안에 머무시기를 원합니다. 요즘 참으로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시기인 것 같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예전부터 마지막 때를 외치던 많은 선교사들이 이제야 거짓으로 드러나는 것을 볼 때에 거기에 동조하며 그들을 추종하던 사람들이 깨어나기를 바랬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오히려 그들을 더 두둔하며 그들을 응원하는 것을 볼 때에 저는 그들의 마음들이 완고하고 부서지지 않는 벽을 보는 것 같았습니다. 제일 정확한 지적을 하자면은 그들은 자신이 선택한 사람이 틀리지 않았고 내가 선택하고 지지했던 사람이기에 자신들의 과오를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 예, 애초부터 그들은 건전한 교리를 견디지 못하며 귀가 가려워 자기 욕심대로 자기를 위해 선생들을 쌓아두고 또 진리로부터 귀를 돌이켜 꾸며낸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들이었던 겁니다. 미국에서 온 선교사라고 하면 사람들이 그렇게 신뢰를 합니다. 왜일까요? 목사가 서울대 나왔다고 하고 사기꾼이라고 해도 그를 교주처럼 추종을 합니다. 이번 데이비드 차라는 선교사도 마찬가지예요. 그가 거짓 교사라는 것이 드러났음에도 그를 추종하는 신자들이 많다는 거예요. 성도가 아니에요. 신자예요. 신자. 그를 교주처럼 따른단 말이죠. 정말 저는 놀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이신데 저들은 사람들을 따라가는 거예요. 예전에 10년 전에 마지막 때를 외치던 그 많은 선교사들 다 거짓 교사들이었어요. 모두들 죽이신이라고 다들 아시죠? 주님을 기다리는 신부라고 저도 많이 봤고 그들의 말씀을 많이 들었던 사람이에요. 저는 회복교회 김관훈 전도사부터 시작으로 천국지옥 외치던 김양환 목사, 박성업 선교사, 그리고 데이빗 오어 박사 등 한국 왔을 때 따라다니며 저도 마지막을 외쳤던 사람이에요. 마지막을 외치던 곳이면 안 가본 적이 없을 정도로 그들을 신뢰하며 함께 마지막을 외쳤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때는 제가 개역성경으로 말씀을 몰라도 너무 몰랐습니다. 저는 무지했기 때문에 저도 한때는 그들을 따라갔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저는 사람을 추종하지는 않았습니다. 저들은 신천지만 아닐 뿐이지 그들과 하는 짓이 비슷합니다. 맹신자들이에요. 교회 안에서 무리를 지어 편을 가르는 사람들이에요. 자, 저들이 거짓 교사인 것이 드러났으면 그러면 거기서 나와서 바른 교리를 가르치는 교회를 찾아가야 하는 거예요. 거기서 나와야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저들은 자신들이 틀리지 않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것을 인정하면 자신들의 생각이 틀렸다는 것을 죽기보다 인정하기 싫은 사람들, 마음이 완악한 사람들, 믿음에서 떠나 유혹하는 영들과 교리들의 귀를 기울이는 사람들입니다. 이건 신천지보다 더 무서운 사람들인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신천지는요, 참으로 고마운 사람들이에요. 그들은 확실한 지옥 자식들을 모으는 추수꾼들이에요. 그래서 표가 난단 말이에요. 말을 들어보면 아, 신천지이구나 하고 그들은 딱 드러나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나 거짓 교리를 따르는 사람들은 티가 안 납니다. 교묘히 교회 안에 들어와서 누가 쭉정이인지 알 수가 없는 겁니다. 단호히 얘기하지만 저들이 그런 자들인 겁니다. 제가 예전에 다녔던 부산 제1성서침례교회에서는 목사가 자매를 성추행한 사건이 일어났는데도 불구하고 교회의 대다수 절반가량이 그 목사를 따라 나가는 걸 보고 난 후 저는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종교는 말이에요, 상식이 통하지가 않는 거예요. 교주의 말이 법이란 말씀입니다. 그 목사라는 사람은 지금 구치소에 수감되어 형량을 살고 있지만 여전히 그를 따르는 추종자들이 있습니다. 이번 데이비드 차라는 선교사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데이비드 차 선교사와 그리고 마지막을 외치던 그 많은 선교사들, 그들의 말을 들어보면 정말 기가 찰 노릇이에요. 직통계시를 받아서 북한과 곧 전쟁 난다 하지를 않나? 방언 통역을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를 않나? 아니, 방언 통역할 거면 성경책은 왜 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그 안에 다 들어있는데 무슨 놈의 방언 통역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불안하게 만들어서 그들의 돈을 갈취하는 거예요. 주님, 곧 오시니 마지막 때에 주님을 위해 돈을 쓰라는 겁니다. 이게 사기꾼이지 목사라 할 수가 있습니까? 그들을 따라가는 사람들도 정말 무지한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말씀을 몰라요. 구원은 받았는지 모르겠으나 믿지 않는 사람들이 대한민국 교회를 뭐라고 생각하겠습니까? 개독교라고 하겠죠? 개독교. 개들이 믿는 종교가 개독교 아닙니까? 이건 무지한 종교인들 때문에 교회가 욕을 먹는 겁니다. 이 얼마나 부끄러운 일입니까? 정말 수치스럽습니다. 저 무지한 종교인들이 한국 교회를 망치고 있는 겁니다. 특히 미국에서 건너온 선교사, 서울대 나온 목사, 연세대 나온 목사 하면 사람들이 환장을 해요. 교회에도 스펙이 짱짱하면 그가 사기꾼이라고 해도 대접을 받는 세상인 겁니다. 예수님의 11 제자들, 지금 시대에 명함도 못 내밀어요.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을 인정 안 할 겁니다. 그만큼 시대가, 특히 교회도 세상과 다를 게 없다는 거예요. 정신 차려야 합니다. 어디 뜬 구름 잡는 소리하는 선교사들, 목사들, 그들에게 미혹당하지 않으려면 성도들이 스스로가 말씀을 배워야 합니다. 기도하셔야 합니다. 바른 말씀 가르치는 곳으로 인도해 주세요 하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 안 들어주시겠습니까? 하나님을 믿는다는 사람들이 왜 말씀의 능력이 없는 줄 아세요? 말씀을 모르니까 당연히 능력이 없는 겁니다. 기도의 능력이 안 일어나는 거예요.
쓸데없는 기도들, 아파트 주세요. 우리 아들 대학 가게 해주세요. 취직 잘 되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나 하고 있으니 말씀의 능력, 기도의 능력이 일어나겠어요? 그게 하나님의 뜻이겠어요? 그런 하나님의 능력이 상실된 교회에서 나오세요. 바른 교리, 바른 말씀을 잘 알아야지 기도의 능력, 말씀의 능력이 생기는 겁니다. 말씀을 제대로 알아야지 누가 뭐라고 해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생기는 겁니다. 말씀의 능력은 눈으로 보이는 그런 표적이 아니에요. 방언? 그런 거 없습니다. 기적, 치유? 그런 거 하려면 산에 들어가서 돌을 닦으세요. 그게 가장 빠를 거예요. 하나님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처음에 말씀이 계셨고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며 말씀이 하나님이셨더라. 말씀이 하나님인 거예요. 여러분 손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요. 왜 자꾸 이상한 소리 하는 선교사 따라갑니까? 말씀의 능력은 믿음이 자라나는 거예요. 말씀을 알면 알수록 더욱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어요. 사람이 낮아집니다. 겸손해져요. 하나님을 더욱 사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을 의지하면 하나님과 멀어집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안 나타납니다. 선교사들, 목사들 따라가 봐야 여러분의 지갑만 얇아지는 겁니다. 하지만 말씀의 능력은 사랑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사랑? 아니에요. 누구를 도와주고 아껴주고 하는 사랑 아닙니다. 그런 수준 낮은 사랑이 아니에요. 사랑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말씀에 의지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이해되나요? 10년 전부터 마지막을 외치던 대부분의 거짓 교사들은 그들은 돈을 많이 벌었어요. 이 땅에서 아무 걱정 없이 살 만큼의 많은 돈을 그들은 벌었단 말이에요. 디모데전서 6장 10절 돈을 사랑함이 모든 악의 뿌리이니 어떤 자들이 돈을 탐내다가 믿음에서 떠나 잘못하고 많은 고통으로 자기를 찔러 꿰뚫었도다. 돈을 사랑하면 믿음에서 떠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저런 데이비드 차나 다른 많은 거짓 교사들이 땀 흘려 제대로 돈을 벌어 받겠습니까? 여러분들은 피땀 흘려 자녀들 양육하며 알뜰히 모은 돈으로 저런 거짓 사이비 선교사들에게 다 털리는 거예요. 마지막을 외치던 자들의 한심한 외침들은요, 보통 예수님을 팔아먹는 자들입니다. 예수님 오실 때가 다 됐다. 자, 세상 돌아가는 것 봐라. 성경대로 이루어지고 있다. 중국, 미국, 유럽 이런 나라들 봐라. 자, 어떠냐 하니깐 와, 맞습니다. 와, 신기하네. 저 선교사 말이 맞네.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다 하면서 여러분들의 주머니를 다 털어가는 거예요. 어때요? 안 그렇나요? 마태복음 7장 15절 거짓 대언자들을 조심하라. 그들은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은 약탈하는 일이니라. 물론 지금이 마지막 때인 건 맞아요. 그러면 마지막 때인데 돈이 왜 필요합니까? 돈을 받지 말란 말이 아니에요. 생활하기에 적당한 금액이면 충분하지 않나요? 그렇죠? 그러니 저들은 처음부터 속이는 자요, 돈을 쫓는 자요, 양심이 없는 사람들인 거예요. 맞아요.
지금이 마지막 때 말세지말의 세대인데 이제 마지막을 외치는 자들은 양치기 소년이 되는 겁니다. 누가 믿겠습니까? 저들은 처음부터 믿음이 없는 자들입니다. 그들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안 믿을 겁니다. 마지막을 외치면 안 믿는단 말이에요. 휴거를 외치면 사람들이 안 믿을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하여 주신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5장 6절 7절. 너희가 자랑하는 것이 선하지 아니하도다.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를 뜨게 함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너희는 누룩 없는 자들인즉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제거하라. 우리의 유월절 어린 양 곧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희생물이 되셨느니라. 말씀에서 누룩을 제거하라고 하셨죠. 하나님의 말씀 이외에는 모든 것이 다 누룩인 거예요. 하나님 말씀 안 믿던 사람들 어떻게 된 줄 아시잖아요. 6,000년 전에 우리가 에덴 동산에서 왜 쫓겨났나요? 하나님의 말씀 안 들어서 그런 거예요. 이브가 하나님 말씀 어설프게 기억하다가 뱀에게 속아서 먹지 말라던 선악과를 먹게 되었던 일을 말씀에서 읽어보지 못했나요? 하나님께서 첫 새끼 양과 기름으로 예배를 드려야 한다고 말씀했는데 이 가인은 하나님 말씀대로 안 했잖아요. 그래서 열받아서 아벨을 죽였잖아요. 하나님 말씀 안 들어서 그런 거예요. 그렇죠? 기억 안 나세요? 성경 말씀에 믿는 성도들을 위한 수많은 하나님의 말씀들 여러분들은 읽어보지 못했습니까? 저만 읽어봤나요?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여러분들은 아시나요? 알면서 기적이나 표적, 방언, 치유 또는 목사가 장풍을 쏘면 넘어지는 그런 조잡하고 유치한 것에 왜 빠지나요? 여러분들을 사기쳤던 선교사나 목사들보다 더 멍청하고 나쁜 사람은 속은 본인이에요. 그러니 이제 이쯤 하면 되지 않나요? 이제는 말씀으로 돌아오세요. 저도 할 만큼 다 해봤어요. 대한민국에서 방언 저만큼 잘하는 사람도 드물어요. 저는 어설프게 안 합니다. 미친 사람처럼 방언을 해요. 또한 장풍도 많이 맞아봤어요. 그리고 치유, 은사 뭐 이런 거 여러분 못지않게 다 해본 사람으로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 이외에는 다 누룩덩어리입니다. 그러니 마지막 때는 말씀으로 돌아와서 성경을 읽다 보면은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한 눈에 알 수 있어요. 지리산에서 50년 동안 수행한 도사 저리 가라 할 정도로 세상이 보이는 겁니다. 세상에서 그 수많은 예언가들 저리 가라 할 정도로 뛰어난 안목이 생겨요. 아시겠죠? 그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겁니다. 감사합니다.